토끼푸딩이에요. 오늘은 한번 다이소 후기를 찍어볼 거예요. 너무 간단해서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. 네, 일단 이거는요. 여기 다이소에서 산 어, 선물 포장 세트예요. 어머, 선물 포장 세트예요. 네, 그리고 여기에 그거 있잖아요. 빵집에 가면 뭐 이렇게 어, 식빵 그 맺는 거 그 매듭인데요. 클리어칩 세트래요. 네, 그거고요. 이건 그냥 봉지. 여러분 아시죠? 네, 이게 너무 싸요. 클리어칩 열 개, 봉투 열 개. 자, 여기 천 원이고요. 자, 그 다음 걸 한번 소개해 볼게요. 이거는, 어, 이거 제가 포장지가 다, 다, 다 없어져가지고 포장지를 샀어요. 모조 포장지를 샀고요. 세 매에 천 원이에요. 세 개에. 근데 되게 싸게 구, 되게 싸게, 어, 구매했어요. 그리고 큐브도 있었는데 그거 고장나가지고 버렸어요. 네, 일단 이렇게 이천 원어치 샀어요. 원래, 어, 사천 원어치 샀을 거예요. 네, 큐브가 이천 원이었으니까요. 네, 이렇게, 이렇게 샀어요. 그럼 안녕.